이 남자는 재벌의 사주야. 이 사람을 데리고 살라 그러면 이 남자가 속앓이를 무지해야 돼.
헐. 선생님, 꽃단장 중이십니까?
응? 너 지금 찍고 있니?
네.
미쳤는가 봐 저게.
응.
야, 이거 왜 찍어? 사람들이 웃잖아, 이씨. 어, 야, 근데 잠깐만. 큰일 났다. 큰일 났어, 나.
왜요?
살이 쪄서 옷이 안 맞아. <laughs> 내가 진짜 미친다. 야, 살이 얼마 쪘는지 옷이 안 맞는다.
뭘 그렇게 맛있게 드십니까?
나?
네.
나 하루에 두 번씩 저기 배달 와.
뭐요?
쿠팡 이츠에서.
오.
못 먹고 사니까 내가 집에서 나는 음식을 아예 못 하거든. 그러니까는 점심도 시켜 먹어야지. 저녁에도 시켜 먹어야지. 그러니까 저녁에는 무조건 헤비한 거 먹어.
음.
치킨, 족발, 피자. <laughs> 뭐 이런 거 계속 시켜 먹어.
어.
아, 살만 쪄. 큰일 났어.
혼자 다 드세요?
먹지. 배고파 죽겠는데 못 먹고 사는데 그러고 먹어야지 뭐. 뭐가 유지를 하지. 아우. 편집해라이.
뭐를요?
나 거울 보는 거.
절대 할 생각이 없습니다.
너 이것만 나가봐줘 진짜. 너 내가 네, 네 사진 찍어서 그 공개해버릴 거야.
<laughs>
나도 협박을 할 기다 이제.
오늘 오랜만에 궁합 준비했어요.
궁아?
네.
그래? 누구?
누구인지는 비밀이고요.
음.
사주 드릴게요.
이제 좀 넘어올 때도 안 됐니?
<laughs> 사주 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어. 어.
여자분. 제가 지금 조마조마해요. 성을 다 안 알려드리겠습니다.
야, 이 심각하네. 야, 이 능력자인 거니? 도둑놈인 거니? 이 어쩌면 어떻게 이런, 야, 와, 그러니까 이, 이 남자 능력 좋지?
네.
능력 있지?
네.
돈 많지?
네.
그러니까 얘 저 이런 연기를 하고 사는 거야. 여봐, 난 내가 아까 뭐, 내 저번에 뭐라 그랬어. 남자는 돈 많으면 야 칠십 먹은 노인네들도 어린애들 찾는다 그랬지 내가. 세상에 야 능력이 좋으니까 이거 지금 열다섯 살 차인데.
진짜 많이 나죠.
많이 나는 정도가 아니지. 많이 나는 정도가. 그러니까 이렇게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능력이 좋고 봐야 돼. 그러면 다 이렇게 젊은 사람들하고 살 수 있어. 한국 남자들이여 돈을 벌어라. <laughs>
아우.
아,
어린 남자한테는 어린 여자가 최고인가요?
어. 어린 여자가 최고가 아니라 남자는 생식적으로 <laughs> 종족 번식의 본능이 있잖아. 그러면 늙었는데 그러면 젊은 사람하고 만나야 애를 어떻게 낳을 거 아니야.
아,
그런 게 있어.
그런 의미로?
그런 게 무의식 쪽에 남자들은 있다니까.
음,
근데 또 웃긴 게 너 진짜 이 나이 많은 사람하고 살 적에 진짜 그 사람이 가진 거 없고 배운 거 없고 몸뚱이만 있고 빚만 있으면 너 살겠니?
아니요.
안 살아. 당연히. 그만큼 남자가 능력이 되니까 사는 거요.
아, 그렇죠.
음. 근데 이 두 커플을, 두 사람의 궁합이라며. 궁합을 놓고 보잖아. 이 남자는 재벌의 사주야.
재벌?
재벌의 사주란 건 뭐냐? 돈이 많은 사주야.
음,
진짜 돈이 많은 사주야.
어마어마한가요?
내 기준에서는 <laughs> 어마어마하지.
어,
내 기준점에서는 진짜 어마어마한 돈이 많은 사주. 근데 이 남자 같은 경우는 돈은 많지만은, 그러니까 덩어리는 클지는 몰라도 실질적으로 그 덩어리에서 나한테 오는 거는 좀 작아.
음,
그만큼 키, 자꾸 뭐를 키워내는데, 그러니까 사업 확장이지. 사업 확장이 됐든 뭐 내가 다른 뭐 일을 하는데 확장이 됐든 이런 쪽에 이 양반은 재테크를 잘하는 사람으로 보여 나는.
음, 네.
어떻게 보면 재테크. 그래서 이분은 돈이 많아. 그래서 버는 거나 이런 걸 따지면 엄청날 거야. 하지만 실질적으로 나한테 들어오는 수입벌이는 예를 들어 내가 일억을 벌었다? 그러면 일억을 벌면 내가 그래도 한 뭐 오천만 원이 됐든 사천만 원이 됐든 남아야 될 거 아니야.
네.
이 사람은 천만 원, 이천만 원, 이천만 원밖에 안 남는 사주.
음.
음. 천만 원, 이천만 원밖에 안 남는 사주야.
나머지는 어디로 가는 겁니까? 우- 재테크?
재테크라 그랬잖아. 어.
아.
재테크. 근데 돈은 엄청 많은 사주야. 근데 반면 이 여자는, 이 여자는 진짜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, 아, 막 입이 근질근질하다.
<laughs> 나오시는 대로 말씀해 주세요.
막 욕이 나오. 아, 이 여자 사주를 보잖아. 천방지축이야.
진짜요?
어, 천방지축이고, 이 사람을 데리고 살라 그러면 이 남자가 속앓이를 무지해야 돼.
헐.
언제 어느 순간 어디로 튈지를 모르는 사람이야. 근데 이 남자가 그 모든 거를 알면서도 감싸주고 사는 걸로 보여 나는.
음,
이해를 하고 감싸주고.
그리고 표면상 보이기는 이 둘은 되게 좋은 관계로 보일 거야.
아, 방송에선 그렇게 보이죠.
포, 표면상은. 근데 실질적으로 진짜 표면이 아닌 가정을 딱 들어섰을 때는 이 여자, 이 남자가 감당 못해.
진짜요?
어.
어머머머머머.
감당 못해.
여자가 어, 어, 어떤 분인 천방지축?
천방지축이라는 게 뜻이 뭐 철이 없고 이런 것도 분명 있겠지만은 노는 거 좋아하고 쓰는 거 좋아하고 노는 거 좋아하고 쓰는 거 좋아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야 되고.
음.
근데 이 남자는 일개미.
음.
일개미가 열심히 일을 해서 여왕벌을 떠받들어주고 여왕, 여왕벌을 먹여 살려주는 그런 궁합이야.
여자로서 최고 아닙니까?
여자로서는 최고 좋은 거지.
<laughs> 그쵸?
여자로서는 최고 좋은 건데 과연 이게 이 사람들 둘 다 방송에 나오는 사람들이야.
네.
이 방송 모습이 아니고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생활할 적에는 어느 누구도 이 관계를 유지하기가 힘들 거야.
음.
힘들 거야. 그래서 나는 이 남자가 되게 불쌍해 보여.
어머머머머머머머.
이 남자가 되게 불쌍해 보여. 어린 여자를 데리고 사는 이유가 됐든 얼마만큼 사랑하는, 사랑을 하는지 진짜 어린 사람, 어린 사람한테 내가 헌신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 남자는 모든 걸 인내하고 참고 있는 걸로 보인단 말이야. 열심히 일을 해서 사업, 방송 일이라며.
네.
근데 왜 자꾸 사업 소리가 나오는지 모르겠다.
사업도 합니다.
사업도 해.
네.
이거를 사업도 해야 되지, 열심히 뭐 방송도 해야 되지, 열심히 일도 해야 되지, 모든 거를 이 사람은 바쁘게 돌아쳐. 하지만 이 여자는 여왕벌이라 그랬잖아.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이 남자가 벌어오는 돈 가지고 이 사람은 여유롭게 살 수밖에 없어.
음.
그러니까 남자가 불쌍하다고. 남자가.
그쵸.
어.
그렇게 되면은 좀 그런 부분이 있는데.
근데 이게 진짜 방송에 부, 나오는 부분이 아니라 일반적인 가정에서 이런 관계가 유지될 적에는 다 사니 못 사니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어. 근데 이 남자는 그만큼 모든 걸 포용해주고 감싸안아주고 이해해주고 안아주고 있어.
음. 남자가 너무 좋아하나 보네요.
그렇겠지.
어. 어떻게,
근데 그거는 남자가 뭐 그렇게 좋아하는 것도 있겠지만 여자도 솔직히 내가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살지는 몰라도 이 여자도 좋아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살겠지?
음. 어떻게 좀 남다른 지금 그런 궁합인 것 같은데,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?
응. 이 관계 유지할걸?
음,
유지할걸? 진짜 이 여자가, 이 여자가 바람 펴갖고 딴 사람한테 바람 피고 딴 놈한테 미쳐갖고 나 너하고 도저히 못 살겠다, 이혼해줘, 이 소리가 안 하는 이상은 관계는 유지가 할 거야.
음,
유지는 할 거야.
네. 오늘도 진짜 놀라운 궁합입니다.
왜?
방송에서 보여지는 것과는 또 조금 다른 결과인 것 같아요.
어. 진짜?
응, 이분은 누굴까요?
어. 내가 아니, 네가 아니.
<laughs> 남자 백종원 씨, 여자 소유진 씨.
어. 아. 아. 근데 진짜 잘 사는 걸로 나오는데, 그치?
그니까요.
근데 내 점사는 아니야.
어머머머머.
이 백종원 씨가 모든 걸 참고 인내하고 감싸놔주고 누르고 있는 걸로 보여.
음,
근데 이 소유진이, 소유진이라며 진짜 이 사람은 이 가정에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소유진 때문에 생길 거야.
음, 음.
소유진 때문에. 근데 내가 그랬잖아. 방송에서 보여지는 건 그렇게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이 가정사를 그냥 사적인 가정사를 갔을 때는 아니라 그랬잖아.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 이 사람이 방송에서는 이 두 사람이 그렇게 나왔을지 뭐 주변 지인들은 알 거 아니야.
그니까요. 그, 어,
그 생활을. 하다못해 뭐 저기 저기 뭐니 매니저가 됐든 코디가 됐든 주변 친구들이 됐든 식구들이 됐든 하다못해 파출부가 됐든 그 사람들은 알 거 아니야.
음, 음,
안 그러냐?
그쵸. 아, 진짜 이 연예인의 삶이라는 거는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.
근데 몰라. 이 백종원하고 백종원 씨하고 소유진이라는 사람인지는 모르고 내가 사주를 봤을 때는 내가 틀릴지도 몰라.
음,
내가 틀릴지도 모르고 진짜 알콩달콩 너무 재미지게 잘 살고 둘 다 헌신하고 사랑하고 아껴주며 살아가는지도 모르겠지만은 내 점사는 이렇게 나왔어.
음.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? 점사가 그렇게 나온 데에는? 그쵸?
그러겠지. 난 내 신령님 점사를 믿으니까.
음, 네. 놀랍네요. 재밌어요.
나도 재밌어.
<laughs> 나이 차이도 어마어마하고, 남다른 부부잖아요, 솔직히.
근데 어, 그치.
어, 그래서 어떤 궁합인지 한번 여쭤봤습니다.
알았어. 너 나 욕먹는 거 아니겠지? 이상하게 얘기했다고?
아니, 나오는 대로 점사니까.
어, 어.
네. 감사합니다.
알았어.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웬일이냐?
<laughs> 먼저 했어요.
그래, 낭창하게 해라, 낭창하게.
네.